네, 오늘 아침 지각하신 분들 꽤 많으시죠? 대전의 출근길은 그야말로 물바다였는데요. 차들은 물에 잠겨 떠내려가고 버스도 침수 구간을 피해 우회하면서 교통 기능이 사실상 마비됐는데요. 등굣길도 막혀서 일부 학교는 휴업했습니다. 계속해서 김윤미 기자가 전합니다.
물에 잠겨 보이지 않는 도로를 차들이 배처럼 물길을 가르며 달립니다. 도로를 채운 빗물이 마치 밀물때를 맞은 바닷물처럼 파도치듯 인도로 밀려듭니다. 사태를 예상치 못하고 출근길에 나선 차량들이 여기저기서 시동이 꺼지고
불안하게 불안하게 왔는데 결국 여기서 꺼져버리더라고요.
일부 차량에는 운전석까지 물이 들어차 겨우 몸만 빠져나온 운전자도 많았습니다.
쫙 물이 불면서 이 막 당황해가지고 문 열으니까 또 물이 일로 들어오더라고요.
누가 저기서 막아줬으면 모르겠는데 막지도 않고 그냥 가만히 그냥 무방비 상태여가지고.
새벽 다섯 시부터 불과 두 시간 동안 백 밀리미터가 넘는 기습 폭우가 쏟아진 대전에서 도심 도로는 말 그대로 마비됐습니다. 하상 도로는 물론 지하차도도 곳곳이 물에 잠겼고
지하도 들어갔다가 다 요, 다시 나, 저기 후진해갖고 나와서 가고 차 갈, 다닐 수가 없어요. 그래.
물바다로 변한 도로를 피해 시내버스 열다섯 개 노선도 우회하느라 평소보다 두 배 이상 시간이 걸리는 바람에 승객도 기사도 마음을 졸였습니다.
안 가요, 안 가. 밀려가지고. 비는 많이 오고 밀려서. 칠백사 번 타고 자운대까지 가는데 세 시간 걸렸어.
사십 분이 늦었어요. 종점지에. 한 시간에 가야 되는데 한 시간에 반밖에 못 갔어요.
일부 동네에서는 등굣길마저 막혀 중학교 등 세 곳이 하루 문을 닫았고 두 곳은 등교 시간을 늦추기도 했습니다. 한 시간에 육십오 밀리미터라는 기록적인 강수량을 남긴 이번 비는 시민들의 기억 속에도 출근길 대란이라는 잊지 못할 풍경을 남겼습니다. MBC 뉴스 김윤미입니다.